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브낫바네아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41장 45절을 여행하겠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죄수로 있다가 왕에게 불려 나와 애굽의 왕 바로의 꿈을 해석했습니다. 그 꿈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대비책까지를 제시한 요셉을 향하여서 바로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그리고 이렇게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우리가 세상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겠느냐 하고 바로가 그 자리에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임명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나는 그저 왕위에 앉아 있을 뿐 애굽의 모든 실권을 다 너에게 주겠노라. 그렇게 말하죠. 요셉은 애굽 사람이 아닙니다. 히브리 사람이고 요셉은 노예입니다. 그리고 지금 죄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한순간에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가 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요셉은 꿈이 다 이루어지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리고 바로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임명하면서 첫 번째 했던 일이 그에게 애굽식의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하지 않고 사브낫 바네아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이 사브낫 바네아는 애굽 말로 신이 보게 하여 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감동하셔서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세계를 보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신 꿈을 통해서 이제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의 영의 눈이 뜨인 것이고 그는 하나님 편에서 사람을, 세계를 보게 된 것이죠. 우리가 사무엘서를 읽어보면 당시 사람들은 사무엘을 향하여서 선견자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시간적으로 미리 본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사무엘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일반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신비한 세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를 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사람이 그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의 눈이 띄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로 밝은 눈을 지니게 될 때 그 인생이 밝은 인생, 모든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영의 사람이, 그런 안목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리해보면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욥도 욥기 42장 5절에 보면 내가 이제까지는 하나님께 대하여 듣기만 하였는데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육의 눈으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안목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보게 되면 이제는 우리의 눈이 열려서 요셉처럼 사브낫 바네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로 그 눈으로, 그 영적인 안목으로 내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천국의 시민이고, 이렇게 자신을 육신적인 안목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신을 보고 자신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자아상이 생기는 것이죠. 영적인 정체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에도 이제는 세상 사람들처럼 육신의 눈으로 속된 안목으로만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의 그 중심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죠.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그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는 안목도 이제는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우리의 미래, 우리의 나아갈 길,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도 이제는 하나님 편에서 보게 되고 영적인 안목으로 보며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혼돈하가 방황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생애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사브낫바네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